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우리 팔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바벨탑 사건과 나의 이십사, 이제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자, 이번 주 어, 초대교회 회복, 마지막 또 두 번째 제가 교회 회복. 자, 이제 교회가 뭘까? 자, 교회를 어떻게 보면은 영적 전쟁터 왔기 때문에 마지막 보루다. 이게 마지막 성벽이다. 무너지면 다 죽는다. 또 마지노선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프랑스가 독일과 싸울 때에 마지막 방어벽이죠. 이제 이거 무너지면 이제 죽는 겁니다. 그런 의미가 이제 교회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땅은 눈에 안 보이게 창세기 삼 장에 나는 것이 밀려옵니다. 덮치는 거죠. 이 땅을, 인류를. 이 창세기 삼 장, 어, 이것이 이제 세상을 덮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영적으로 이 사탄의 세력과 죄와 이런 지옥 배경이 인간을 덮쳐옵니다. 이게. 이거 막을 길이 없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어, 이걸 막기 위해서 이제 교회를 세웠는데, 어, 이것이 이제 밀려오면서, 이것이 밀려오면서 인간들에게는 어, 고통이 일어납니다. 이게 막 홍수처럼 밀려와요. 아담 때부터 계속 이걸 밀려오니까 자꾸 재앙이 일어나게 되고, 이 흑암 역사니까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무너져 버립니다. 이렇게 많은 고통과 재앙과 이런 정신병들, 거기에 빠지니까 중독, 막 타락, 범죄 막 일어납니다. 이걸. 근데 이걸 인간이 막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잘 살아도 인간이 가진 능력과 학벌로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이걸 막으라고 이제 교회를 세웠죠. 이게 세상입니다. 이 세상 재앙 막는 게 뭐냐? 그게 이제 교회죠. 이 교회만이 어, 이걸 막을 수 있어요. 그 문제는 뭐냐? 교회가 이걸 막는 비밀을 모릅니다. 그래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도 그 종교 생활이죠. 쉽게 말하면. 이 하나님이 이 보루, 마지노선 같은 게 뭐냐? 그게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자, 이 그리스도만이 세상 재앙하는 방어할 것 같고 마지노선 같은 게 그리스도입니다. 이걸 모르고 이거를 구제로 막아줍니까? 예를 들면 사람들이 열심히 구제합니다. 못 막아요, 구제로. 뭐, 뭐 체험합니다. 이상한 체험도 신비, 능력, 은사 받고 못 막습니다. 그게. 막아지지 않는 거예요, 인간이. 어떤 종교도 막을 수 없어요. 성경 많이 보는데 그리스도 율법으로 못 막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리스도 없는 다른 거 하다가 교회도 무너져요. 왜냐하면 막지 못하니까. 막는 게 뭡니까? 본인도 무너져 버리죠, 이게. 자, 그래서 이런 참된 복음 가진 후대를 세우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미래 재앙 막아야 돼. 앞으로 후대들이 시대가 어려운 시대거든요. 과학은 발달하는데 과학이 도리어 재앙을 갖고 옵니다. 그래서 이 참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를 키우지 않으면 미래는 다 무너집니다. 마약으로. 중독으로 다 무너져 버려요. 똑똑하다. 별 의미 없어요. 왜? 똑똑함을 못 막아요. 그냥. 이걸 가진 성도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교회가 일어나야 돼. 그렇지 않으면, 목회자가 일어나지 않으면 아, 답이 없어요. 그 사람들에게 심각성 잘 몰라요. 왜? 당장 배부르니까. 야, 이게요. 얼마나 속인지 몰라요. 이게 교회만이 이제 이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없으면 뭐 교회 건물도 무너지죠. 자, 그러면 이 시대 문제, 지금 이 시대가, 이 시대 문제가 와요. 이게 여기서 이것 때문에 그렇게 잘 살고 과학이 발달하는데 자꾸 문제 터져요. 왜냐하면 이걸 막지 못하니까. 이 시대 문제, 이 세상 문제, 자, 이걸 이제 해결하라고, 이걸 해결하라고 하나님이 이제 세운 게 그게 어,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마지막 방어벽이에요. 방어선이고, 교회가 무너지면 끝입니다. 유럽은 거의 다 무너졌어요. 유럽이 교회들이 무너지니까 남는 게 뭡니까? 마약밖에 없어요. 타락밖에 없고, 청소년이 다 마약, 타락이 결국합니다. 그 미래 없습니다, 결국은. 왜냐하면 후대 무너지면 끝이죠. 자, 근데 문제는, 세상 문제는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 문제예요. 교회 문제. 깊이 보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 살리라고 교회만 하나님이 교회에다 답을 줬습니다. 세상은 답 없고 교회만 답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교회가 답이 없다. 그러면 뻥 뚫려버리는 거예요. 세상은 아무 대책이 없어요. 왜냐하면 근데 교회만 답을 주는데 교회까지 문제 왔어요. 교회까지. 그럼 교회 문제가 뭡니까? 그게 복음의 문제죠. 교회가 복음 있냐 없냐 이 문제입니다. 지금. 교회가 복음 없다. 믿으나 말합니다. 네. 어떤 것도 제가 못 막거든요. 만약 교회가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뭐 적극적 이렇게 해보세요. 아무 쓸모없는 거예요. 그냥. 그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로 이걸 못 막는다니까요. 할 수 있다로 사단 이깁니까? 긍정 힘으로 사단 이깁니까? 아무 힘이 없는 거거든요. 그 세상적 용어로 이겨지지 않죠. 그, 그래서 이제 복음이 있냐 없냐 이게 이제 교회입니다. 마지막. 교회가 복음이 있으면 교회 살고 세상 살릴 것이고, 복음 없으면 교회도 무너지고 세상도 무너질 것이고, 그 영적 공식이에요. 그냥 당연한 겁니다. 그게. 결국 복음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올바른 복음이 회복이 되면 교회가 살 것이고 세상 다 꺾여서 살 것이고, 사라지면 둘 다 다 무너질 것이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어, 만약에 복음, 교회가 복음이 사라지면, 만약에 복음이 희미해지고 점점점 사라지면은 가장 먼저 교회 안에 문제입니다. 교회 안에. 교회 안에 뭡니까? 자, 교회 안에 교인들이 방황합니다. 멀쩡하게 방황해요. 열심히 구제봉사 속을 방황합니다. 예, 본인 답이 안 되니까 그게 속으로 죽고 있는 겁니다. 교인들이 방황하니까 교회 밖은, 자, 교회 밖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 밖에는. 이게 세상 아니겠어요?
이 틈을 타고 사탄이 이제 활개를 치는 거죠. 악령들이. 그게 증거가 이제 우상들이 막 일어납니다. 곳곳에 우상이 일어나고 많은 무속들, 무당들이 막 일어날 것이고 이상한 종교단체가 막 일어납니다. 한마디로 뭡니까? 사탄 아지트죠. 사탄이 곳곳에 뿌리를 박습니다. 그 사람들이 잘 몰라요, 뭔지를. 이게 점점 뿌리 박아가면 이제 나타납니다. 그게 이제 사람들은 <clears throat> 정신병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상한 사람, 이상한 사람 많이 생겨요. 정신병 많이 생기고요. 이상한 불치병들이 많이 생기고. 이게 구석구석에 이 사탄 문화가 일어납니다. 이 타락 문화, 이게 술집, 이상한 거, 도박하는 집, 이상한 그런 것들이 많이 생겨나요. 마약하는 사람 나타나고 이상하게. 그리고 자꾸 지역지역에 범죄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상한 사건들이 많이 생겨요. 이게 흑암 역사입니다, 이게. 그리고 자꾸 자꾸 이상하게 지역에 사고, 사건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게. 이 안산, 이 단원구가 옛날에 세월호 사건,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그게요, 아니에요. 안산 흑암 역사입니다. 그 얼마나 강하면 국가를 뒤집는 이상한 사건 벌였잖아요. 이게, 이 흑암 역사. 그걸 영적으로 안 보면요, 답 없어요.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죠. 자꾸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점 가정들에게, 가정들이 많이 깨집니다. 이상하게 가정에 문제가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가정 문제 오니까 바로 타격이 뭡니까? 청소년 문제로죠. 후대들이 방황하고 타락하고 범죄하고 막. 이게 다 교회와 관계있어요. 교회가 아무리 많아도 교회가 복음 없으면 똑같습니다. 이게 들려옵니다. 그래서 교회 회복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어떤 분 그래. 아, 뭐 교회 없어도 괜찮다. 그건 무서운 말이에요. 만약 그 지역에 교회가 없다. 다 떠나서 그 지역은 천국문이 닫혀버린 거예요, 이제. 통째로 다 지옥 가겠죠. 그것도 무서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게. 참 육이라 그래. 배만 보면 끝인 줄 아는데 영적으로 볼 때는 완전 최악입니다. 자, 그 바벨탑 사건. 자, 이 바벨탑 사건은, 이 운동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운동입니다. 인간들이 힘 모아서 한 게 뭐냐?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자, 요게 이제, 자, 하나님 없는, 어, 이 세상 성공들, 하나님 없는 세상 성공들, 어, 이게 뭡니까? 한마디로 거짓 성공이죠. 무너지는 성공하고 있는 겁니다. 반드시 무너지죠. 바벨탑 반드시 무너집니다. 하나님 대적합니까? 반드시 무너집니다. 자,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인생들이 바벨탑 인생이죠. 아무리 높이 쌓아도 무너집니다. 나중에 헛되다 하고 인생이 무너져 버려요. 허무하다 하고 무너져 버려요. 그렇게 세상이지 이게. 자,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작아도, 아무리 작은 것이랄지라도 그것이 복음 안에 있으면 영원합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작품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복음을 강조하는 것이고 복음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 위에서 하면, 위에 사는 사람들은 바벨탑처럼 무너진 인생이 마지막에 허무하다 무너져 버리고, 주를 위해서 하면 영원하기 때문에 헛되지 않습니다. 이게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시대가 뭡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사상들, 막 극좌파, 이 거기 좌쪽에는 하나 없잖아요. 반대쪽으로 막 동성애하고 이거 거기는 이런 사상들 이 작용화 돼버리면은 문제가 뭐냐면 영이 다 병이 들어버려요. 영이 다 죽어버려요. 왜? 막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무섭잖아요. 이게 막 이게 공산주의, 제 종북 세력들 여기 다 죽어요. 거기 주체사상, 김일성, 신철 뭐 이게 여기 다 영이 죽고 영이 병들고, 여기 병든 사람은 분별 안 돼요. 옳고 그름도. 왜냐하면 영이 죽어가고 사단 잡히니까 쉽게 말하면 거꾸로 가는 거지, 거꾸로. 뭐 거꾸로 가는 거야, 뭐 거꾸로. 나라가 죽든 말든 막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 다 같이, 같이 죽는 같이 이렇게. 요게 바벨탑입니다. 바울은 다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해라. 그렇게 하죠. 자, 그래서 이 바벨탑 합니까? 나밖에 몰라요. 내 이름 내는데 막 나, 하나님 필요 나. 그래서 이게 뭡니까? 교만 아닙니까? 높이 높이 막 내 이름, 하나님 영광 필요 없어요. 나만 높아져 뭔데 막 이런 식으로 완전 교만. 그래서 결국 이제 이게 다 한마디로 사탄, 사탄에 잡혀서 어, 나중에 무너져 버렸죠. 자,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세상이죠. 세상은 이 세상은 힘을 모아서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야, 그런 쪽으로 다 가버려요. 그래서 같이 무너지죠. 이게 바벨탑은 그 당시 통째로 같이 무너졌잖아요. 자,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고향 친척을 집을 떠나라. 자, 아브라함에게 여기 빨리 떠나라. 이게 창세기 십이 장인데 창세기 십일 장은 빨리 떠나라. 그 말입니다. 이게 너의 빨리 배경 빨리 빠져나와. 아니면 같이 죽어. 그게 아브라함에게 어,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죠. 자, 우리가 무엇을 떠날지를 잘 알아야 돼요. 떠날 거 떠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못 떠나면요, 같이 무너집니다, 이거. 그래서 성경은 떠나라는 얘기입니다. 심지어 가족도 친척 떠나라. 네, 예수께서 같이 죽거든요, 이게. 떠나야지 살린다. 그렇죠. 같이 묻혀 있으면 안 보여요. 똑같이 있으니까. 떠나봐야지 알아요. 아, 저게 큰일 날 뻔했구나, 이게. 그게 떠나야지 살려. 그렇지 않으면 같이 묻혀서 고통을 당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 사탄입니다. 사탄은 인간을 무너뜨리려고 계속 바벨탑 쌓고 합니다. 하나님 없는 것을 자꾸 빗나가게 만들죠. 이게 사탄은 그렇게 인간을 네가 하나님이야. 자꾸 나를 높여가면서 나중에 다 무너져버려요. 이게 사탄은 인간을 끝없이 끝없이 이 교만을 심어요. 하나님 엄청 계속. 여기 눈이 멀어버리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사탄에게 당하는 거지, 이게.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길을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 이 복음으로만 어, 내가 살아납니다. 복음으로만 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는 뭐든 좀 이렇게 거꾸로 봐야 돼요. 거꾸로 좀 봐라. 왜냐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상이 거꾸로 가야 점이요. 마귀가 거꾸로 만들었어요. 하나님 먹지 마니 먹어. 반대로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혹시 안 됩니까? 거꾸로 해보세요. 그거 맞다니까요. 왜 거꾸로 와갖고 이게 잘 몰라요, 이게요. 그게 거꾸로 하면 그거 맞다니까요. 대부분이. 왜? 그렇게 사단이 반대로 집어나오고 이게, 자, 혹시 우리가 문제 오고 위기 왔습니까? 그 속에 하나님이 축복이 숨어 있습니다. 거꾸로 보면 있어요. 왜? 이게 세상적으로 보려니까 다 부딪히지 문제가 되고. 아니에요. 거꾸로 보세요. 축복이 숨어 있어요. 근데 안 보이죠. 왜냐하면 거꾸로 살아와서 이게.
옛날 유목사님이라도 안 되면 거꾸로 해라, 거꾸로. 그럼 거기 맞을 것이다. 맞는 말이에요. 왜? 우리는 사탄의 문화에 길들여갖고 세상 기준 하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걸 고집하고. 그래서 다 반대로 갑니다, 이게. 이게 사탄에 속아서 이 땅은 그렇게 반대로 가죠. 자, 그리고 뭐가 잘 안 되면 그거 힘듭니까? 안 되고 힘들면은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자, 바르게 준비해라. 이게 세상적으로 그거 되는 게 아니야. 반대로 해, 반대로. 하나님 쪽에서 준비를 해. 그래서 우리가 이걸 깨닫지 못하면 힘들어요, 계속. 왜냐하면 이 사단에 속아서 그걸 기준 삼았기 때문에 계속 힘들고 갈등하고 헤매면 헤매하지 완전히. 복음, 전도 선교 관심 없으니까 사람들. 왜냐하면 내 기준이야, 그냥 세상 기준. 참 이게 우리가 문화 바꾸지 않으면 잘 안 보입니다. 왜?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의 많은 어려움은 뭐냐? 그것이 우리가 이제 증인될 사인입니다. 거기서 복음을 통해서 증인되라. 하나님의 사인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야 뭔가 우리가 복음을 체험해야 돼요. 사람들이 복음 체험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거꾸로 하니까, 세상적으로 하니까 체험 안 돼. 왜냐하면 하나님 쪽으로 하면 살 텐데 이 체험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세상 기준, 내 기준 거기 맞추고 하니까 어떻게 체험됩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체험하려면 항상 하나님과 복음 쪽에 서서 하면 체험됩니다. 그전에는 안 돼요. 왜냐하면 기준이 안 바뀌어서 그래요. 그만큼 어, 우리 바벨탑 사건은 이 땅에 꽉 퍼져 있다 생각합니다. 이야, 이렇게 사람들은 바벨탑 문화 쪽으로 너무 숙달되어 있구나 이걸. 이게 복음 문화를 잘 몰라 이게. 왜냐하면 사단의 가르침을 좋아해요. 아브라함처럼 떠날 걸 떠나서 살리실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가 참된 복음이 약화된 시대입니다. 교회가 복음 회복이 되게 하시고 이 땅의 문화가 바벨탑 문화 너무 길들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 쪽에 서서 세상 살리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 땅과 저 북한 땅 위에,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